에히메현 현청 소재지에서 차로 두 시간 거리의 타와라즈 마을. 인구 천백 명에 불과한 작은 어촌입니다. 지난 십 년간 인구 감소가 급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これらも、これもね、空き家ですね。これも空き家多いですよね。これそうですよね、空き家ね。
취재진이 걸어다닌 이백 미터 범위에서만도 빈집을 네 채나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고령화율은 약 사십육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절반 가까이 됩니다. 인구 과소화로 마을 유일의 진료소는 만성 적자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지역 진료소의 적자가 이천십이 년 삼천만 엔에 달하며 한때 폐쇄 위기에 있었는데요. 민간 의료법인이 이를 인수하고 지자체에서 지원책을 마련해 재택의료로 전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노인 인구가 급속히 늘자 진료소는 진료 방식을 바꾸어 나갔습니다. 환자를 직접 찾아가는 방문 진료를 확대한 것입니다. 이십오 년 이상 농어촌 벽지에 방문 진료를 해오고 있는 나가이 원장. 오전엔 현청 소재지 마스야마의 본원과 환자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진료 방향을 결정합니다. 오후에는 환자를 직접 방문하는 재택 진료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毎年ごじゅうにんからろくじゅうにんの人が亡くなっていますので、まあ、人口減少はもう避けられないので、えー、その中で同じところにずっと医師が常駐するんじゃなくて、いろんなところで診療ができるとかですね、いろんな形をやっぱりあのアイデアを出して。
차를 타고 다시 삼십 분을 가야 하는 외진 마을. 진료소까지 올 수 없는 고령자를 위해 하루 여덟에서 열 건의 재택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薬忘れるというのは認知症が出ているので、でまあ、今後そういうのが悪化して、まあ、一人暮らしですからね。あのあとはまあそのヘルパーさんとか、あのそういう連携、ケアマネージャーさん、介護保険のねケアマネージャーさんとかと連携しながら、もっと悪くなった時にどんなサービスを入れていくかとか。
지난 이십 년간 일본에선 재택의료의 수요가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방문간호 등 재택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민간 의료시설의 수도 증가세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도쿄도에서는 재택의료만을 전문으로 하는 의료기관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 병원에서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하는 재택의료 관제센터입니다. 현재 도쿄도에서만 천육백여 명의 환자를 치료 관리하고 있습니다. 긴급 전화가 오면 즉시 진료팀이나 치료팀을 보내 적절한 대응을 하게 됩니다. 오십오 명의 전문의가 각자 담당하는 구역을 중심으로 방문 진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간호사가 환자들의 전화에 응대를 한 후 근처에 위치한 의료진의 연락을 취합니다.
えー、その中でも悪くなったりとか、あと不安定な状態の方っていうのはあのやはり一定数います。ですので、まあ、そういった方々を見逃さないように、しっかりとこちらで拾い上げて、そこに集中的なケアをしていこうと。
관할 구역 내에서 연락을 받은 의료진은 곧바로 방문 진료를 하게 됩니다. 거동이 불편해 한 번 입원하면 사실상 퇴원을 하지 못하는 고령의 환자. 재택의료진은 말 그대로 이동식 병원이 되어 환자에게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상태를 꼼꼼히 체크하고 관련 자료를 본원에 전송합니다. 환자의 상황에 맞추어 방문을 통한 치료와 재활을 병행하기도 합니다.
まあ、要するにその病院に行く手間であったり、緊急時の対応であったり、もしここで自宅で完結するんであれば、その方が、まあ、患者さんの移動の負担であるとか、あの不安な気持ちを和らげるとか、そういった意味ではまあメリットがあると思うので、まあ、そういうのを十分満足いただけるように、まあ、診療に当たっているつもりではいます。
인구의 고령화와 과소화를 극복하기 위한 의료진의 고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피디 특파원 이성범입니다.